시장에서 어떤 종목의 특징주로 볼 수 있을까요?
오늘 특징주로 가지고 나온 종목은 네오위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네, 네오위즈. 아, 낙폭과대주의 반응에 따라서 올라간 종목인가요? 상승의 배경은 뭘까요?
이게 사실 이제 전반적으로 국내 게임 업체들의 주가 흐름 폭을 보면 어, 이미 이제 실적이 나오기 이전에 주가가 선반영을 좀 하는 그림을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만약에 게임이 런칭이 되는 날이다라고 하면은 당일의 매출에 상관없이 일단 어, 게임 발매일 당일날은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대부분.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갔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네, 오늘 특징주로 가지고 나온 네오위즈도 그와 어떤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부터 그 P의 거짓이라는 게임이 어떤 해외 게임 사이트에서 호평을 받으면서 시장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좀 올라왔었었고요. 올해 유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오만 팔천 원대까지 거래가 돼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곤두박질 쳤었던 가장 큰 이유가 P의 거짓이 출, 출시가 됐는데 시장의 어떤 기대치보다 판매치가 미달났다라는 식의 어떤 평가가 나오면서 주가가 좀 많이 내리꽂았었습니다. 근데 오늘자 뉴스로 좀 확인을 해보면 음, 신작 게임인 P의 거짓은 딱 정확하게 손익분기점을 넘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어떤 호재성으로 좀 인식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판매고 기준으로 보게 되면 박스 판매로 인식이 되긴 하겠지만 한 백만 장 정도 판매고를 기록을 했고, 최근 들어서 P의 거짓 후속, 후속작도 지금 뭐 진행 중이다라는 식의 어떤 예, 내용이 나오면서 그동안 거의 게임 섹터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대감이 없었던 섹터 중에서 그나마 좀 기대를 해볼 만한 회사가 네오위즈가 아닐까 하고 가지고 나와 봤고요. 다만 일단 내년 실적 추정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평가돼 있는 구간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multiple 기준으로 한 여덟 배 정도의 거래가 되고는 있는데요. 이 네오위즈 게임이 그동안에 해왔었던 어떤 횡보를 이, 이, 그 역사적으로 연결지어서 해석을 해보면 회사가 여러 가지 게임을 출시를 했어요. 뭐 블레스라는 게임도 개발비가 이백억인가요, 삼백억인가요 이 정도 많이 투자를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개발비 회사, 회사가 사실은 큰 회사는 아닌데 회사의 규모에 비해서 높은 개발비를 투여한 게임들이 연이어서 실패를 했고, 그리고 어, 스팀이라는 플랫폼에서도 주-, 진출을 했는데 운영 실패로 인해서 주가도 많이 곤두박질 쳤기 때문에 어, 실적에 대한 내년도 실적 신뢰도는 좀 많이 낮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게임 섹터 중에서 기대해볼 만한 종목이 네오위즈가 아닐까 싶어서 특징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네. 네오위즈 콘솔 게임인 P의 거짓의 판매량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많이 빠졌습니다. 올해 유월에 고점 대비해서 단기간에 반토막이 났다가 오늘 크게 양봉을 기록하면서 십오 점 팔 퍼센트 상승, 거래 대금을 많이 동반하면서 오늘장의 상승을 보였는데요. 게임주 가운데 콘솔 게임 P의 거짓의 성공에 대한 그 반응이 또 시장의 네오위즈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는 만큼 게임주의 전체적인 투자 심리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